제목 요람기. 작가 오영수. 날짜 2021년 12월 12일. 옛날에 한 소년이 있었다. 그 소년은 사고를 많이 쳤다. 그 소년은 친구들과 함께 겨울잠을 자고 있는 너구리의 굴 앞에 불을 피워 연기를 마시게 한 후 너구리가 나오면 산채로 잡으려고 한 적도 있었다. 하지만 아이들이 연기를 더 먼저 마시고 킥킥거렸다. 그리고 물감이기, 구워먹기, 참외 훔쳐먹기 등을 하기도 했다. 그리고 매일매일 이런 생활을 했다. 그리고 나중에 어른이 되었다. 원래 놀기만 하던 소년은 슬픔과 기쁨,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을 아는 어른이 된 것이다. 나의 아빠는 항상 하루하루가 쌓여서 내일이 된다고 말한다. 하지만 이 책의 소년은 매일 놀기만 하고 사고를 쳤다. 하지만 이래서는 바른 어른이 될 수 없다. 이런 태도로 자라면 나쁜 사람이 되기도 쉽다. 그래서 나는 이 책의 소년처럼 매일 놀고 사고치지 않고 숙제를 잘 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여 부모님이 원하는 바른 행동을 하고 바른 사람이 되어야겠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꼭이요, 꼭이, 꼭이요.